자, 39번 보면은 여기 좌변 얘 자체가 더하기로 연결된 걸 끊어서 봤을 때 얘가 A1, A2, A3, AN-1, AN이 와 있잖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첫 항부터 어떤 수열의 첫 항에서부터 n항까지의 합이 주어져 있는 상태지. 그러니까 얘 자체가 그게 뭐야? SN인 거야. 그래서 이 좌변이 지금 SN인 상태인 거고, 그럼 이제 우리는 SN에서 SN-를 빼면서 풀었던 풀이법을 쓰기 위해서 양변의 n자리에 n의 n-1을 다 대입하자. 그러면 n이라 써있는, 쌤이 지금 빨간 색깔로 동그라미 치는 n이라 써있는 모든 곳에는 n-를 다 대입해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이게 좌변이 되고 우변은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그리고서 이제 우리가 이걸 빼겠지, 두 개를. 그럼 이게 이제 주어져 있던 식에 n-1을 대입해서 만들어진 거고, 주어져 있던 식도 여기 위에다 따로 또 써주면 이거 2an-1 바로 앞에가 뭐였을까요? 우리 생각해 봤을 때 n-2가 있었겠지? 그리고 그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는 현재 이 앞에 곱해져 있는 숫자들의 관계가 뒤로 넘어갈수록 1씩 작아지고 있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2였으니까 이 앞엔 3이 왔었겠지. 그래서 이 줄별로 3an-2가 왔고, 그리고 2an-1이 있고, 맨 마지막 an은 뒤로 따로 더해지는 상태가 됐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위에 거는 이렇게 a1부터 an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가 총 n개가 더해져 있는 상태고, 밑에 거는 a1, a2, an-에서 끝났기 때문에 얘는 n-1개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맨 끝에 있는 이 an은 선생님 이걸 줄별로 이제 뺄 건데, 줄별로 뺄 때 얘는 지금 빼질 게 없이 얘만 이제 혼자 있는 거고, 여기를 선생님이 이쪽으로 써준 다음에 변끼리 빼자. 좌변은 좌변끼리 빼고 우변 우변끼리 빼고. 근데 이거를 이제 뺄 때, 이 상태에서 뺄 때 줄별로 뺄 거야. 줄별로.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면 어떻게 되겠어? 빼면서 A1로 묶을 수가 있지. 그럼 여기는 A1 떨어질 거고, 여기는 빼면 자, 얘에서 얘를 뺄 때 A2로 또 묶어주게 되면 n-1에서 n-1을 빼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1A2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A2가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겠다. 그럼 또 얘에서 얘를 빼면 A3이 되고 줄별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맨 끝에 있던 얘는 여기 지금 빼질 게 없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떨어져서 AN이 플러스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신 다음에 얘에서 얘 뺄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에서 이거 뺀 것까지는 쌤 계산을 미리 해놨는데 계산하시면 이렇게 된다. 그리고 얘는 n이 2 이상에서만 대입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그럼 얘가 이제 우리가 SN이 주어졌을 때 SN에서 SN-를 빼서 만들어낸 식이고 SN-1을 뺐기 때문에 n이 2 이상부터만 대입할 수 있다. 그리고 선생님이 항상 첫 항은 따로 밝혀주라고 했었고, 첫 항은 애초에 주어져 있던 이 식 있지. 처음 나왔던 요 식에 양변에 n에다 1을 대입해봐. n1 대입하면 na1은 1 빼기 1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여기 1 더 쓸 때. 그러면 a1은 1이다. 얘가 지금 S1과 같다로 찾아놓은 거고, 그리고 또 우리가 뭘 확인해 보자 했냐면 이렇게 찾은 SN에서 SN-를 빼서 찾은 이 식에다가도 1 한번 대입해 보자 했지. 그래서 여기에 양변에 n에다 1 대입하면 얘도 a1은 3 빼기 5 플러스 3이 되면서 얘도 1이라고 나왔네. 그럼 얘하고 똑같은 값이 나왔을 때는 그냥 굳이 이걸 따로 이렇게 적을 필요 없이 여기 n이 1부터 다 대입해도 된다 라고 이 식 하나로만 퉁쳐서 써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이렇게 이 식이 sn에서 sn-를 빼서 구해진 식인데, 근데 진짜 원했던 건 이제 첫 항부터 20항까지 합이잖아. 얘가 첫 항부터 쭉 더해서 20항까지 더해주기를 원하지. 그럼 여기 n자리에다가 다 같이 20만 딱 대입해주면, 20 대입하면 얘는 첫 항부터 20항까지 합이 되고 그 값 자체가 바로 3 곱하기 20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쭉 계산해서 답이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이 문제는 다시 요거 자체가 주어져 있는 얘가 어떤 수열의 첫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다. 즉 이게 SN이구나. 그래서 SN에서 SN-1 뺀 다음에 풀어나갔던 문제 유형. 그리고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첫 항도 항상 또 따로 찾아놓으라 했었지. 첫 항은 S1과 같다라고 찾고, 이렇게 SN에서 SN-1 뺀 식에도 한번 n에 1을 대입해보고 그때 걔가 얘랑 똑같게 나오면 식 한 개, 요거 식 하나로만 퉁쳐서 써줘도 되겠다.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 문제는 요 2차 부등식, 이 2차 부등식의 해를 x라고 했고 그 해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집합의 원소 중에 10이 있으면 얘는 1, 그 다음에 10이 없으면 마이너스 1이라는 값으로 이 항이 결정되는 거거든. 그럼 예를 들어서 얘는 어떻게 된다? 여기 A 오른쪽에 있는 여기 n 자리에 선생님 지금 1을 대입했잖아. 그러니까 n은 똑같이 다 1을 넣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요 부등식 자체가 이렇게 되지. 그럼 우리 2차 부등식부터 이거 그래프 그려서 풀지. 그럼 얘는 x-1의 제곱이기 때문에 1에서 접하도록 이렇게. 그리고 0보다 이하라는 건 밑으로 내려간 부분을 얘기하는데 내려간 부분은 없고 여기 0하고 같은 건 있지. 그러니까 이때의 해는 딱 1 한 개만 존재하는 거야. 근데 이 1이 10을 포함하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는 10을 포함하고 있지가 않지. 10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A1 자체는 마이너스 1로 계산되어 나온다. 이렇게 결정된다는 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다시 A2는 어떻게 결정되냐. 그러면 여기 n에다 선생님 지금 2 넣었잖아. 그래서 이 대문자 얘도 이렇게 봤을 때 이 2차 부등식 n에다 선생님이 지금 2 넣었지? 그럼 이 2차 부등식의 해 같은 경우에는 루트 2에서부터 4까지 요 사이로 해가 나오는데 이 안에는 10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 또. 그렇기 때문에 얘가 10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얘 또한 마이너스 1로서 결정되는 항이 되겠다. 됐지? 그럼 이제 A3도 한번 구해볼 건데 A3은 그럼 얘는 그냥 쌤 바로 그래프를 그려서 보면 3을 여기다 대입하면은 얘는 루트 3에서부터 9까지 루트 3에서부터 9 안에 해가 이렇게 설정되겠지. 근데 얘도 10을 포함하지가 않지. 여기 안에 10이 없잖아. 그러니까 A3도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거 하나씩 이제 다 대입해 볼 게 아니라 이 2차 부등식 자체를 풀어주게 되면 얘는 당연히 이렇게 루트 n부터 n제곱 사이로 나올 거 아니야? 해가 이렇게 나오겠지? 그런데 이게 12 안에 이렇게 들어있으면은 이젠 이 항이 1로 결정되고 방금 얘네 세 개처럼 10이 포함되어 있지 않으면 마이너스 1로서 요 항들이 이렇게 결정되는 상황인 거잖아. 언제부터 얘가 10이 포함되겠냐라고 하면 이 n제곱이 10보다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되지. 그러니까 방금 3까지는 얘가 9로 계산되어 나오기 때문에 10이 여기 안에 당연히 못 들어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n이 4가 되면 어떻게 돼? 얘가 16이 되면서 10이 안에 들어가지겠지. 그래서 n이 4일 때부터는 얘가 1로 나오겠지. 5여도 어때? 5여도 이게 25고 여긴 루트 5기 때문에 루트 5부터 25 사이엔 10이 들어가 있지. 그래서 A4, A5 얘들은 다 1로 나온다. 그러면 n이 6일 때도 여기는 루트 6에서부터 36까지 하면은 10이 포함되니까 1이 나오겠지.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따졌을 때 언제까지 10이 포함될까 생각하면, 자, n이 딱 100이 되는 순간 이 왼쪽 끝이었던 얘가 n이 100 들어가면 이게 몇 되겠어? 루트 100, 그러니까 얘가 10이 돼버리지. 그러면서 이때까지는 이 범위 내에 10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되지. 이 왼쪽 끝이 딱 정확히 10인 거잖아. 그래서 A100 또한 1인 건데, 그런데 A 얘가 101부터는 어떻게 되겠어? 이 왼쪽 끝이었던 요 놈이 10보다도 더 커져 버렸지. 그러니까 10은 이때는 이제 이 왼쪽 끝보다 더 왼쪽에 있게 이렇게 위치하게 되면서 이 범위 내에는 10이 또 포함이 안 되지, 이때부터. 그렇기 때문에 A101부터는 계속 마이너스 1이 나가겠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결론 지을 수 있는 거는 방금 이거 1, 2, 3까지는 어땠어? n이 1부터 3까지는 얘 자체가 마이너스 1로 나오고 4부터 100까지는 얘가 1로 나오고 101부터는 전부 다 얘가 마이너스 1로 계산되어 나오겠지. 근데 SN의 최대값 구해달래. 그럼 첫 항부터 어디까지 더했을 때가 최대겠어? 라고 하면 일단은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까지 계속 마이너스 1로 나오지. 그러다가 네 번째부터 100번째까지 1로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최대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 1로 나오는 것들은 다 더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게 되면 얘가 A100이고 얘가 A4가 되고, 그럼 얘는 4부터 100까지니까 1이 총 97개 더해졌겠지. 그래서 97에다가 얘가 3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3이니까 94가 되겠지. 그리고 101부터는 다 마이너스 1로 나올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더 더해주면은 얘는 그 다음부터 숫자가 작아지기 시작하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딱 100번째까지만 더했을 때 최대값 94가 나오겠다. 자, 그 다음 41번. 41번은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A인 등차 수열 AN이 있대. 그럼 얘 자체는 그냥 AN이라 쓸 수 있겠지. 왜냐면 첫 항도 A고 공차도 A라는 거는 얘가 A씩 계속 더해지게 되면 2A, 3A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n번째 항은 NA가 되겠지. 그래서 AN이라는 게 NA고, 그럼 얘 대신에 NA를 대입해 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계산 가능하지. 우리가 3배는 바깥으로 빼서, 그리고 이건 K로 묶어주게 되면 K, K 플러스 이렇게 되지. 그리고 이건 우리가 외웠던 그 공식 7개 중에 있었다. 얘는 3분의 n, n 플 1, n 플러스 2라는 공식이 있었고, 그럼 3, 3 약분되면서 자, 요게 성립되겠지. 이때 n은 다 약분시켜도 되겠지. N이라는 건 자연수니까 양변으로 나눠도 되고, 이때 그러면 bn이라는 게 그 다음에 여기 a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a로서 bn이 결정되겠네. 그리고 그 bn을 여기다가 시그마에다 넣어줘서 얘가 170이 되도록 계산해 주면 되겠고, 이거 전개하면은 이렇게 되지, bn이. 그리고 여기다 bk, 그러니까 여기 n 대신에 k로만 대체해서 써주면 되겠고, 그럼 얘는 또다시 이 시그마를 이렇게 다 나눠줄 수 있지. 그러면 k제곱인데 얘가 1부터 10까지면 쌤 이거 385라 외우라 했던 거고, 그럼 3k면 3 곱하기 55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2가 10번 더해져서 20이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a는 얘가 1부터 10까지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10a로서 계산이 되겠다. 그럼 얘가 570 마이너스 10a가 되면 걔가 170이다. 따라서 여기서 a는 40이라고 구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an이라는 수열은 40 곱하기 n 상태가 되겠지. 이 a가 40이니까 40n이지. 그럼 얘가 1000 이하가 되도록, 그럼 n은 25 이하겠지. 그래서 그때 최대값은 답이 25가 된다.
자, 42번은 얘가 1항, 2항, 3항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얘가 분자 분모를 따로따로 떼서 봐주면은 좀 더 우리가 분석하기가 쉽고, 분자 같은 경우에는 얘는 홀수가 2개, 얘는 3개, 얘는 4개 더해져 있지. 연속되게. 그러면 우리의 10항이라는 거는 잘 봐. 첫 항이 홀수가 2개고 두 번째 항이 3개고 얘가 4개잖아. 세 번째 항이. 그럼 얘는 11개가 더해져 있겠지. 그래서 얘는 1부터 시작해서 얘가 11번째 홀수까지 11개의 홀수의 합이 분자로서 결정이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홀수를 나타내는 게 2k-1이잖아. 얘한테 1 대입하면은 홀수 1, 2 대입하면 3, 3 대입하면 5 이렇게 나오니까 11번째는 k에다 11 대입해서 21에서 끝났겠지. 플러스 21까지 왔을 거고, 그리고 분모는 얘네들을 관찰하면 이게 3에서 끝나면 분모는 3에서 시작하고 5에서 끝나면 5에서 출발하고 7이면 7에서 시작하지. 그러면 21에서 끝났기 때문에 21에서부터 더해지기 시작해서 홀수들이 또 쭉 오는데 여기 위에가 4개 더해졌으면 밑에도 4개 더해져 있지. 그럼 여기도 이제 21에서부터 시작해서 11개가 더해져 있는 상황이 될 거야. 그러면 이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걸 보면 20이 더해지잖아, 플러스. 그럼 여기도 똑같이 2씩 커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11개 개수도 똑같이 올 거기 때문에 얘도 21에서 20만큼 더해서 41에서 딱 끝난다는 걸 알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얘들이 분자도 그렇고 분모도 그렇고 다 등차 수열 상태이기 때문에 분자 먼저 계산하면 2분의 항의 개수가 11개지. 첫 항 더하기 끝항. 그 다음에 분모도 2분의 항의 개수 11개, 첫 항 더하기 끝항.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이렇게 나오면서 답을 구할 수 있겠지. 그런데 이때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는, 자, 답이야 구했는데 여기 우리 11개의 연속된 홀수 1부터 시작해서 11개 연속된 홀수 이거 구할 때 이거를 등차 수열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우리가 외운 공식 중에서 얘는 그냥 n제곱이라고 배웠었던 거 있지. 얘가 홀수 1부터 시작해서 n까지의 홀수, n개의 홀수를 더한 거, n개의 홀수를 더하면 n제곱이 된다. 그럼 얘는 1부터 시작해서 11개의 홀수를 더한 거니까 이걸 바로 121이다 라고 빠르게 계산도 가능은 합니다.
자, 다음 43번은 또 얘가 1항부터 n항까지의 어떤 이 수열에 대한 SN이 주어진 거지. 1항부터 n항까지 더한 거잖아. 그럼 이걸 토대로 우리가 일반항 찾으면 얘는 n에 대한 2차고 상수가 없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구해지겠지. 그래서 여기가 2가 공차의 절반이니까 4n 이렇게 적어줘야 되고, 그리고 1 넣었을 때 여기는 9 나오니까 여기도 1 넣으면 9 나오려면 플러스 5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이렇게 구해져 있는데 얘가 an이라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수열의 일반항인 거잖아. 그러니까 an분의 4n 빼기 3이라 얘기하셔야지. 그러면 an 자체는 얘랑 얘랑 자리 바꿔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게 되고, 이때 여기 a3하고 a5를 곱해달라 했기 때문에 얘한테 3하고 5하고 대입해서 3 대입하면은 17분의 9, 5 대입해서 이렇게 이거 두 계산하면은 25분의 9가 되면서 얘가 지금 p제곱이라 나온 거네. 그러니까 p는 5분의 3이니까 답은 곱하기 100배를 해주면 60이다가 답이 나오겠지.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자, 이 문제는 이 QN의 x좌표를 AN이라고 한대. QN의 x좌표를 찾으면 되는데, 이 그래프상 이 PN과 QN은 y좌표가 어떤 상황이야? 같은 상황이지. 그러면 일단 PN 좌표를 구하면 PN은 x좌표가 여기 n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래서 PN 좌표는 n, n을 요 2차 함수 위에 있는 거지, PN이. 그래서 여기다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그럼 QN은 얘랑 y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QN은 x좌표를 센 별이라고 놓으면 얘, n제곱 빼기 2n이다가 되겠네. QN이라는 이 점은 이 유리함수 위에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대입하면 별분의 2는 얘다. 이렇게 세워주게 되면 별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구해졌고, 이게 이 별이 QN의 x좌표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AN이라는 걸 알겠지. 그러면 AN 찾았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 주시고 2는 바깥으로 빼고 이렇게 n으로 묶어줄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부분분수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여기 부분분수로 적을 때는 이 항 자체가, 여기 식 자체가 뒤에 좀 더 큰 값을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서는 부분분수로 해주는 게 더 편리하거든. 그래야지 얘에서 얘 뺀 것분의 분자할 때 양수가 되겠지. 뒤에가 만약에 더 작은 식이 있으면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할 때 음수 생기니까 얘를 뒤에다 더 큰 식을 놓고서는 부분분수로 계산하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 하면 2분의 1 되지. 그러면서 이렇게 부분분수로 나눠지고, 그럼 2랑 2분의 1은 약분되겠고 이 상태에서 얘네가 한항 차이가 아니지. 얘가 an이고 얘가 an-1이면 다시 얘를 an, 얘가 an 플러스 1 뭐 이런 관계면 한항 차이니까 작은 걸 작은 쪽, 큰 걸 큰 쪽에 대입했으면 되는데 얘는 한항 차이가 아니지 지금. 그럴 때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다 대입을 한다. 그래서 3부터 대입하면 이런 식으로 몇 개만 더 대입을 해서 사라지는 걸 봐야 되고, 자, 맨 앞에 거랑 맨 앞에서 세 번째 게 살게 되네. 그럼 얘도 맨 뒤에서 맨 뒤 거랑 맨 뒤에서 세 번째 게 이렇게 살 거라고 얘기했지. 그럼 맨 뒤는 이거 12를 대입했을 거 아니야? 그럼 12 대입하면 이렇게, 그 다음에 그 앞에 거는 11 대입했을 때, 그런데 얘랑 얘가 살 거라 얘기했고 남는 것만 계산해주면은 통분해서 계산하시면 자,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